안녕하십니까. 민법을 잡은 남자 안영찬입니다. 오늘 영상 제목은요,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왜 따세요? 이런 <laughs> 좀, 음, 공격적인 질문이거든요. 어, 왜 따실까요? 어, 실제로 어, 중개업 하시는 분들이 어렵다 그러는데, 요 공인중개사 시험에 응시하시는 분들은 숫자는 계속 유지되고 있는 편이거든요. 올 이천십구 년도도 작년하고 비교하면 한 몇천 명 정도 차이가 있을 뿐 거의 응시하는 인원은 변함없이 유지되고 있어요. 많이 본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제가, 어, 왜 딸까 고민도 좀 해봤고, 또 저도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거든요. 왜 제가 왜 땄을까? 실제로 요 민법 강의를 하기 위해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필수인 건 아니잖아요. 아마 강의하시는 선생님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자격증이 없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저는 왜 땄을까? 이런 의미인 거죠. 어, 제가 밑에 부제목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자유? 자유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인 거거든요. 자, <clears throat> 실제로 제가 좀 원론적인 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돈은 왜 버십니까? 왜 돈을 법니까? 그러면 대부분이 야, 인간은 몰라서 그래? 먹고 살려고 버는 거 아니야? 근데요, 우리가 돈을 버는데 많이 벌지 않나요? 먹고 살기에 적합한 만큼만 딱 버는 게 아니거든요. 더 많이 벌려고 노력하고 더 많은 부를 축적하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질문 해볼까요? 왜 돈을 많이 버시려고 합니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되면 가장 원론적으로 음, 나는 행복을 위해서 돈을 모으려고 한다, 재산을 축적하려고 한다, 이렇게 답변하실까요? 근데 돈은 행복을 보장해 주진 않잖아요. 우리가 흔히 로또 복권에 당첨된 분들이 아주 행복하게 살다가 가셨다, 이런 얘기는 못 듣거든요. 근데 돈은 제 생각에는 우리에게 무엇을 주냐면, 어, 자유를 주는 것 같아요. 돈이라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만약에 돈이 굉장히 많아요. 막 진짜 너무 많으면 직장 다니다가 기분 나쁘면 에이 간다 뭐 이러면 되는 거잖아요. 아, 오늘 이번에는 남극으로 한번 여행 가볼까? 남극 여행 가면 되고, 아, 이번에는 프랑스 가서 점심 먹을까? 프랑스 가서 점심 먹으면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돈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행복을 보장해 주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에게 무엇을 주냐면 자유를 주거든요. 그래서 돈이 굉장히 많다면 결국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게 되냐면 자유가 대단히 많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너무 원론적인가요? 자, 우리가, 음, 요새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어렵대요. 자영업자들이 너무 어렵고 힘들다 그러거든요. 뭐 종류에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자영업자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자영업자가 뭐죠?
의사인가요? 의사. 의사들을 만나가지고 요즘 떼돈 버세요 물어보면 아우 힘들어 죽겠습니다 라고 하거든요. 뭐 약사도 그렇고 또 공인중개사 중개업자들도 돈 많이 번다는 분들 한 분도 찾을 수가 없죠. 다들 힘들다 그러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게 통계를 보면은 중개업소 개폐업 추이를 보면은 요 위에 것이 신규 개업을 하시는 분들이고 밑에 것이 폐업을 하시는 분들인데 이천십구 년 일월 달까지 폐업하시는 분보다 개업하시는 분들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중개업자는 꾸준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증가하고 있어요. 아니 힘들고 어렵고 돈도 못 버는데 왜 중개업은 계속 늘어나는 걸까? 이런 의문도 좀 제가 갖게 되는 거거든요. 어, 중개업자는 돈을 많이 벌까요? 떼돈 벌까요? 실제로 우리가 중개업자들이 돈을 많이 벌었다 그러면은 사회적으로 이상한 눈으로 보는데 저는 그거는 잘못된 생각인 것 같고 일종의 질투라고 생각을 하고요. 과연 중개업자들은 돈을 많이 버니까 저렇게 개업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는 걸까? 라고 좀 의문을 가져서 제가 또 검색을 해봤어요. 검색을 해봤더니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공인중개사 연수입 조사 해가지고 이렇게 표도 나오고 요 표를 가지고 또 요런 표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일억 이상 버시는 분들이 육 점 몇 프로, 또 평균적으로 연 삼천만 원 정도의 연봉을 갖는다. 어, 괜찮은 거 아닌가요? 요즘에 실제로 어, 편의점 하셔가지고 일하시는 분들 거의 뭐 날방 까가면서 일하시는데 거의 자기 인건비밖에 못 가져간다 그러잖아요. 어, 근데 어, 의외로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요 자료 출처를 보니까 한국공인중개사협회라고 돼 있어가지고 어, 한국공인중개사협회 포털 가서 사이트 가서 조회해 보니까 없어요. 그래서 전화도 해봤어요. 전화해봤더니 자기들은 이런 자료를 발표한 적이 없대요. 그래서 제가 막 열심히 뒤져보니까 음, 기사 하나를 발견했는데 이게 뭐냐면 공인중개사협회에서 회원들 만 오천 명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해가지고 어, 당신들의 매출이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본 거에 대한 결과더라고요. 그래서 요 설문조사를 가지고 수입이 얼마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조금 문제는 좀 있습니다. 뭐가 문제가 있냐면 첫째는 요 표가 매출이지 소득은 아니라는 점. 그 다음 두 번째는 요 중개사협회 사람들한테 회원들에게 물어보면 내 소득을 과장하겠습니까? 이 매출을, 이 표를 설문조사를 하게 된 이유는 중개업자들이 힘들다, 우리 그만 괴롭혀라, 이런 의미에서 만든 설문조사거든요. 따라서 실제로는 연매출이 대단히 뭐죠? 축소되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연매출도 많이 축소되어 있을 것 같고, 또 요걸 근거로 해서 수익이 나와 있는데 수익도 이것도 정확한 자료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중개업 하시는 분들한테 좀 여쭤봤어요. 요즘 어떻습니까? 힘들어 죽겠대요. 아, 그러면 왜 폐업 안 하십니까? 그래도 꾸준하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실제로 과거처럼 뭐 몇억씩 몇십억씩 이렇게 떼돈 버는 사업은 아니지만 꾸준하게 부동산 거래, 이사 가시고 이사 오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소득은 유지되는 편이다, 이렇게 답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자, 그러면 돈을 떼돈 벌기 때문에 중개업을 개업하시고 떼돈 벌기 위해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왜 그럴까? 첫 번째 이유는 중개업이라는 것에 창업 비용이 대단히 적다는 거죠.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다른 자영업 같은 경우에는 시설비다 뭐다 해서 매몰 비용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중개업 같은 경우에는 중개사 사무실 하나 얻고 막말로 책상 갖다 놓고 컴퓨터 갖다 놓고 간판 갈면 끝이잖아요. 실제로 망하더라도 날리는 돈이 굉장히 매몰 비용이 대단히 적습니다. 그래서 요 중개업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다면 창업 비용이 그렇게 다른 자영업보다는 대단히 적기 때문에 장점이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타 자영업과 달리 시간 운영이 자유롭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편의점을 하신다 그러면 거기에 그냥 얽매여 계시거든요. 부부가 막 밤낮으로. 근데 실제로 중개업을 하시게 되면 다른 자영업보다는 자유로운, 어, 생활 패턴을 운용하거나 자유로운 시간을 배치할 수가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꼭 그 가게에, 그 사무실에 얽매일 필요는 없기 때문에 다른 자영업과는 달리 시간 운영이 대단히 자유롭다는 데 장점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자신의 재테크에 도움이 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이런 중개업을 함으로써 중개수수료를 얻는 것도 나의 중요한 소득이긴 하지만 실제로 요 중개업을 하면서 부동산 거래에 대한 흐름과 그 다음에 어, 방향을 어, 캐치하게 된다면 자신이 어떤 방식으로 부동산에 대한 재테크를 할 것인가에 대한 능력과 재능을 발휘하게 되고요. 따라서 요 중개업을 하시면서 중개 수수료 때문에 돈을 버셨다 이런 분보다는 오히려 이 중개업을 통해서 어, 좋은 매물 또는 좋은 정보를 취득해서 자신의 재테크에 대단히 도움이 됐다는 분들도 대단히 많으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노후 대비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자, 제, 제 나이가 지금, 제 친구들이 지금 대기업 다니는 친구들이 지금 막 이제 퇴직할 때가 됐어요. 퇴직하고 나서 뭐 하느냐? 실제로, 어, 대기업에 근무하는 경우에는, 어, 실제로 다닐 때는 폼나고 연봉도 셌지만 실제로 관두면 별 의미도 없는 직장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다면 내가 직장에서, 어, 퇴직을 하거나 아니면 현재 하는 일을, 어, 관두게 되면은 나중에 인생 이모작으로서 노후 대비에 대단히 도움이 된다. 이런 의미인 거죠. 그 다음에 음, 취업 어려운 젊은 세대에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다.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대단히 취업이 어려워하거든요. 뭐 스펙 쌓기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실제로 요 중개업에 젊은 나이에 뛰어든다면 아무래도 남들보다 전문적인 지식과 능력을 발휘하게 되고요. 이것이 나중에 어, 어떻습니까? 좋은 직장으로서 좋은 직업으로서 자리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의외로 젊은 친구들한테는 괜찮은 어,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자, 여기까지 이제 제가 설명드렸는데 결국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떼돈 벌려고 따는 건 아닙니다. 자, 제가 만약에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다면 직장을 다니고 있더라도 내가 퇴직하더라도 뒤에 뭐가 뒷배가 있는 것이니까 좀 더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음, 다시 말하면 공인중개업이라는 이 자, 자격증은 나의 심리적인 안정을 줍니다. 그래서 내 몸이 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 공인중개사 자격증의 가장 주된 특징은 어, 시간이나 또는 생활 패턴에 있어서 대단히 많은 자유를 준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어, 내가 건물주가 되고 싶은 사람들도 의외로 많잖아요. 건물주는 왜 되려고요? 그러면 그냥 자유롭게 살면서 또박또박 어, 뭐죠? 월세가 나오니까요. 그것도 결국은 자유를 위해서 건물주가 되겠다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공인중개사는 우리에게 보다 많은 자유를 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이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딸만한 자격증인 거고요. 어, 도전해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인 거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